안녕하세요, 초이스입니다. 저는 자린이입니다. 지난 2020년 금강을 시작하여 영산강까지 여러 자전거 종주길 중 두 코스를 완주하였습니다. 워낙 운동을 좋아하는 저에게 코로나는 가혹하였습니다. 평소 즐겨하던 헬스도 못하고 축구도 못했죠. 그래서 집에서 놀고 있는 자전거를 가지고 금강 자전거길을 떠났습니다. 이거다 싶었습니다. 자전거 수첩을 가지고 인증센터에서 하나하나 도장을 찍어가는 맛이 일품이었으며 자전거 타면서 보고 느끼는 경치는 가히 말할 수 없을 정도의 희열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렇게 금강을 마치고 영산강까지 완주를 하게 됐죠. 내년에는 그랜드슬램을 해볼까라는 혼자만의 목표를 가지고 2020년 시즌 off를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봄 기운이 만연한 2021년 3월, 서서히 많은 자덕분들께서 season on을 하는 가운데 저는 season on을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season on 언제 할 수 있을까요? 가능은 할까요? 여보, 나 다음 주 자전거 타러 간다.
어디로?
섬진강?
웃기고 있네.
웃겼지?
음.
알았어. 여보, 날씨 좋다, 그치? 예. 이런 날 자전거 타러 가야 되는데 말이야. 자전거 타러 간다, 주말에.
자기 머릿속은 자전거 타는 것밖에 없어.
다 끝난 거 같지? 오케이, 자, 바람 좀 쐬러 가자. 바람을 좀 쐬러 가요. 아씨.
오, 집이 엄청 깨끗한데.
그치? 제주도 한번 갈 수 있을까? 왜?
어쩌라고.
보내주는 거지?
어디를?
섬진강, 제주도, 동해 막 이런데.
아, 가려면 빨리 갔다 와, 그냥.
진짜다. Thank you.
뭘 thank you야.
Yes. 어, 여보. 어? 다음 주에 가라고?